조금 앞쪽에서 형님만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맨 왼쪽으로.
하고 난 그대로 있나?
너는 그대로 있고 형님이 왼쪽으로 가주시고.
아씨, 왜 이렇게 어렵냐.
집 앞에 난 와 있어. 언제나 내 꿈에 비가 내려 차가운 바람도 불고 있어. 널 기다리는 내 삶의 끝 본 것만 같아. 어떻게.
중요한 건 지금 시청자분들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도 있고 또 오늘 처음 보신 분도 있거든.
그렇지, 뭐 안
풀로 못 봤잖아.
네, 그렇죠.
그럼 여기서 합동 공연을 하면 합동 무대 보시면 얼마나 좋겠노? 합동 무대 let's go!
Sea of Love!
Sea of Love.
Sea of Love.
Let's party. Come on. Let's dance. Yeah. I like this.
그러네요.
그러니까.
조금 앞쪽에서 형님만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맨 왼쪽으로.
하고 난 그대로 있나?
너는 그대로 있고 형님이 왼쪽으로 가주시고.
나만 이렇게, 나만 옆으로.
네, 옆으로.
아, 이거 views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아씨, 왜 이렇게 어렵냐.
집 앞에 난 와 있어. 걱정 마, 아무것도 내게 나는 바라는 게 없는 걸. 언제나 내 꿈엔 비가 내려 차가운 바람도 불고 있어. 널 기다리는 내 삶의 끝 본 것만 같아. 어떻게
며칠이면 눈 같은데 넌 아무렇지 않는지 한 번이라도 너를 보여주겠니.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다 마를 때까지 사랑한다는 건 오직 기다림 뿐이었단 걸 난 왜 몰랐을까. 이제 난 그만
야, 4인조다, 4인조. 야, 이거 진짜. 5인조 된 거야, 5인조? 와, 하나도 안 하고 마지막에 등장하는 거야.
너 입고 해.
정말 귀한 영상이다.
야, 이거 한 2천만 뷰 나올 것 같아, 2천만 뷰.
이 춤하면 나올 것 같아.
나 문득 생각했는데 하진 않겠지만 호동이랑 장훈이가 이거 하면 1,000만 볼 것 같아. 그치?
그게 그 민소매가 하이라이트거든. 네가 해야 되잖아.
Sea of Love가 아니라 태평양 of Love구나.
진짜 나중에 언젠간 모르겠지만 진짜 강호동 서장훈의 밈킬러.
그래, JTBC 하나에.
웬만한 건 다 따라하는 거야 우리가. 다 할 수 있어.
늙기 전에 한번 합시다.
근데 이제 우리
이어서 이제 피식대학. 우리 재영이 민수 듀엣 할 저기는 어디 갔어? 용주는 날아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뮤직비디오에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안 나오고.
어떻게 된 거야? 좀 서운할 것 같은데?
아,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용주가 좀 춤이 없나?
그게 사실 용주 형이 춤에 흥미가 좀 없어.
맞아. 재능도 없고.
재능도 없고 확실하구나.
흥미도 없. 진짜 우리 실제로 이거 하면서 춤이 되게 좋아졌어.
진짜.
즐겨 우린.
그 뒤도 계속 하고 있거든. 리마스터를 계속 하고 있거든. 춤에 빠져가지고.
아니면 용주 말고 니네 둘이가 그냥 더 친한 거야? 니네 둘이.
그건 아니야.
안 친해?
진짜?
근데 안 친해 보여, 둘이.
맞아. 아, 미안 진짜?
근데 맞아.
약간 신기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비즈니스 관계고.
진짜?
이렇게 춤도 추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이례적인 일이긴 해.
맞아.
왜냐면은 우리는 사실 취향이 진짜 다 정반대야. 오? 예를 들면 뭐 나는 게임을 좋아하는데 민수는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하고 민수는 패션이나 뭐 뷰티 이런 거 되게 관심 많은데 나는 그런 데 관심이 없고 그리고 또 뭐
누가 봐도 뭐 없어 보여. 되게 아니 미안한데 아니 우리가 이건 뭐 편견일 수 있는데 되게 있어 보이지.
할머니 생겼어, 할머니.
아니 되게 패션 재영이가 패션을 관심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없다.
서로 다르니까 상대 보완이 되는 거지.
맞아.
맞아.
그래서 컨텐츠 짤 때 너무 좋아.
그래야 오래가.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비즈니스 관계가 오래 간다 하더라고.
그럼 아니 우리 아형 봐. 아형 10년 됐잖아 얼마 전에 10주년. 끝나자마자 어디 갔지 할 정도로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저번에 촬영하고 나서 끝나자마자 서로 얼굴 안 보더라고.
막 회식하고 막 이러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회식 가장 최근에 한 회식이 한 2년 넘었어.
우와, 우리 비싸.
우리 진짜 비싸. 우리도 그 용주, 민수, 재영 이렇게 셋이서 술 마신 적이 7년 같이 했는데 한 번 있어.
진짜.
야, 환희랑 나랑 술 마신 지 10년 됐어.
이게 이 팀은 서로 무조건 틀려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야 서로 맞춰.
근데 둘은 컨텐츠가 엄청 많잖아. 다 직접 회의를 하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직접 다 회의를 해.
근데 둘이 지금 눈 마주치는 것도 어색한데 어떻게?
그걸 어떻게 딱
얘는 앞자리 들으니까 보이지? 앞자리 들으니까 보여.
옆에서 안 보이니까.
티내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있어.
그래.
비즈니스 관계다 보니까 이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서로 조심스러운 거야.
그러네.
그러니까 내가 한 이 말이 혹시 이 사람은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 때문에 서로 조심하는 관계가 7년 동안 이어지고 있어.
원래는 둘이 동갑이야?
88, 여기가 91.
아, 형이고.
그 여러 콘텐츠 중에 제일 좋아하는 콘텐츠가 있나?
나는 한사랑 산악회를 제일 좋아했어.
우리 한사랑 산악회의 최고의 장점은 바로 이 의리야, 의리. 여기 와서 불법.
그걸로 또 시작이 됐지, 그지?
맞아. 내가 거기서 이제 회장 역할이었는데 내 맘대로 할 수 있었거든. 야, 임마, 니 나와. 야, 호롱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나와. 뭐 이런 거 그냥. 내가 그냥
연기야, 연기, 연기, 연기.
진짜 나을 뻔했어.
나 그거 못 봐가지고 내가.
저 사람이 왜 저러나 갑자기.
갑자기. 나 그 콘텐츠 몰라 그거를. 피식쇼를 되게 좋아하는데.
나는 사실 피식쇼가 되게 좋아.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greatest show of the 1977.
So I like to give them a love too.
Because I see like this little bit.
맞아, 맞아.
For the people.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아, 앉은 키 엄청 크시네.
You're taller than
뭐 그걸로 되게 좋은 일도 많았고 해서 피식쇼한테 되게 애정이 많은 것 같아요.
갑자기 궁금한데 피식쇼는 영어를 어느 정도 해야 나갈 수 있는 거야?
어느 정도? 근데 미연이 너는 그냥 나올 수 있어.
그냥 진짜?
이런 식으로 영어
지금 섭외한 지금
아, 섭외한 거야.
통역해, 통역.
우기랑 같이 나가자, 우기랑.
우기 영어 잘하니까.
최초로 번역기 돌려서 해봐봐. 재밌잖아.
여행하듯이.
그래, 여행하듯이. 다채롭게.
근데 최근에 영철이가 또 나왔잖아.
거기 왜 나갔어?
그러게요. 근데 어쨌든 이번에 피식쇼 하면서 깜짝 놀랐지?
호동아, 너가 이해가 가더라.
이해가지?
아, 나 방송으로 봤을 때는 야, 호동이 왜 이렇게 혼내는 거야, 영철이를. 나 혼내고 싶더라.
사실 선배인데.
편집 너무 많이 했어.
아, 사실 나 그 피식쇼에서 내가 얘기를 계속 하는데 저 먼저 집에 가면 안 돼요라고
진짜 니네도 느껴봐야 돼.
어, 있다.
Hey, shut up! 30, shut up!
Shut up and let me go. Shut up and let me go. Yeah, he picked me. Pick me, pick me.
아, 노래
쇼 행운 열차. 여러분 복권
예. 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You ready? 샷. 쏘세요. 샷. 샷.
노래를 계속 하시더라고.
대화를 하고 싶은데 자꾸 노래를 하니까. 하숙비나 월세가 얼마였어요?
월세, give it to me 월세. Give it to me 월세.
죄송한데 저만 먼저 집에 가면 안 돼요?
힘들어. 아니 많이 힘들어하네.
잘 어울린다 근데 영철이. 잘 어울린다 근데 영철이.
아 그때 기억, 아 그때 기억.
추석에 보기 좋았겠다.
그래서
송편이 쑥 내려가겠네 그냥.
끝나지가 않아.
끝나지.
마침표가 없어.
미연아, 들어오기 전에 여기서 입구에서 다 따로 네 혼자 편하게 주는데 딱 다가가더라고. 그래서 미연아, 니한테 뭐 아까 유익한 얘기했어. 이야기 뭐 기억이 남는 게 있어.
미연이가
막 니한테 살아가는데 지혜가 되고 도움되는 얘기했어. 무슨 얘기를 건드려?
아니, 나도 하나 얘기할게. 영철이가 내가 처음 여기 아형 나왔을 때 3대 면 소개했었잖아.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3대 면이 뭔지 알아?
라면, 냉면.
냉면.
조면? 그걸 되게 감명 깊게 봐줬나 봐. 너무 고마운데 그걸 볼 때마다 얘기해서 너무 지겨워. 그리고 내 이름도 몰라. 나 조미연인데 자꾸 최미연이라고 해요.
아니 그런 거 해줬어야지. 자꾸 웃으니까 나는 또 좋은 대로 다음에 보면 또 한단 말이야. 쫄면, 라면.
자, 이제 좀 민수롭다 이게 유명하잖아. 희철이가 이거 엄청 팬이야.
그러니까.
오늘 있었으면 정말 재밌었을
그래, 희철이 막 따라오고 있을 텐데.
그러니까 아니 희철이가 뭐 인별그램에 거기서 막 팔로우하고 막 그랬었거든. 그래서 민수롭다가 그게 이제 배우분들을 이제 좀 배우분들 유튜브를 많이 하시잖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따라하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만들어진 컨텐츠야.
야, 근데 유튜브인데 되게 이거 긴장된다. 아, 이렇게 해도 돼?
편하게 자기 일상을 보여준다고
아, 그래? 아니, 좋아할까, 사람들이?
아, 그렇죠.
그래.
배우들.
아, 근데 나도 뭐 특별한 건 없는데? 나 그냥 나 아저씨야, 나도.
아저씨처럼 전혀 안 보이시는
아, 그래? 아니야, 나 35이야.
벌써요?
어.
이 댓글 뭐지? 왔다 내 업보? 이게 무슨 뜻이야?
댓글 쓰신 구독자분께서 천안 업보에 대한 보상으로 내가 김민수 유튜브를 볼 수 있게 됐다.
진짜 감사하다. 진짜 감사하다.
설명 듣고.
잘한다, 잘한다. 와.
사실 많은 분들이 되게 그 여기에 이제 다른 게스트들이 또 같이 나오거든.
그지, 그지.
이수지도 나오고. 뭐.
1세대 때 이제 김영철 선생님이 전화 연기를 하셨고.
맞아.
고객님 당황하셨어요? 하는데.
최초 공개를 좀 할게. 강하늘, 김영광, 김민수는 형제가 아니야.
에?
아니 이거는 미라클 섭외다. 우리가 이분을 모셨어.
어, 진짜?
어. 탑 배우. 김민수 씨가 오셨습니다.
밥 먹었어요?
아, 이거. 아, 우리한테.
오늘 진짜 아는 형님의 제가 첫 예능 나들이인데 너무너무 감사하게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배우 김민수입니다.
아니 평소에 예능 안 하시기로 유명하신데 어떻게 저희 아는 형님을 선택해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아, 제가 너무 존경하는 우리 강호동 배우님이 계셔가지고 네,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배우님?
예전에 맞을 뻔했다고 얘기 들었는데. 나댄다고 예.
네. 그러니까 목 밑에. 네, 얼굴을 안 때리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
목 밑에.
그럼 민수님은 우리 아는 형님 아형 보신 적은 있어요?
아, 그럼요. 제가 너무너무 네, 즐겨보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영광이에요. 진짜.
미연 씨가 꼭 한번 연기하고 싶은 배우로 김민수 씨 이렇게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정말.
네.
정말 감사하다.
자, 개별 활동 재영이는 너드학개론.
안녕하십니까. 저도 첫 연애가 대학교 때였는데 사귀고 나서 진짜 말하기 싫어하더라고요. 이제 너드 그런 친구들 있잖아. 되게 내향적이고 약간 조금 자신감 없고 이런 친구들, 약간 연애도 잘 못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의 특징을 내가 강의를 만들었어.
재영이가 되게 이거 하는 게 권위가 있는 게 실제로 그 출신이야.
재영이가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얘기해, 그럼.
아, 왜냐면 재영이가 진짜 그 너 컴퓨터 공학과 출신 아니야?
실제로 컴퓨터 공학과기도 하고 실제로 아까 그 얼굴에 입스가 온 이후로 <laughs> 쭉 나는 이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내 강의에 공감을 해가지고.
그럼 재영이가 볼 때 우리 반 최고의 너드가 누구야?
영철입니다.
난 딱 보이는 게 너드야.
나 걱정돼 이제.
왜? 내가 너드야?
아, 딱 봐도 physical이 너드야.
너드 피지컬이야?
Physically요?
피지컬.
아, 피지컬이?
미국 영어에서 나오면 딱 너드.
그치. 딱 너드 안경 이런 거 쓰지?
안경.
텐션은 전혀 아니지.
아, 그치.
텐션은 너드가 아니야.
텐션은 아니야. 근데 이제 내가 연구한 것 중에 내향적 너드가 있고 외향적 너드가 있어. 외향적 너드의 특징은 되게 외향적인데 눈치가 없어.
그래서 학기 초에는 아니면 학기 초나 이런 집단의 초반에는 인기가 되게 많아. 쟤 되게 재밌는 애인가 보다 하고 달려들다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얘 주변에 아무도 없어. 정확한데? 이게 이제 외향적 너드.
너무 공감하는데?
근데 재영이는 그렇게 너드인 척 하더니 결혼한다고 들었는데.
아, 결혼해서.
너랑 결혼은 좀 다른 건가?
맞아. 네, 겉에. 근데 사실 이제 이런 수많은 경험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나도 할 수 있게 되었어. 이걸 그대로 그냥 이 채로 살았으면 아마 못했을 텐데 나도 이걸 계속 부딪혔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근데 재영이가 결혼하는데 왜 장훈이가 큰 도움 줬다고 그래?
장훈이가 왜?
아, 맞아. 나랑 이제 함께 할 그 분이랑 이혼 숙려 캠프를 되게 재밌게 많이 봐.
아, 그치, 뭐 비싸네 그러니까.
근데 그걸 같이 보잖아? 그럼 둘의 사이가 되게 좋아져. 진짜.
우리 오빠한테 되게 잘한다.
그게 그 프로그램의 <laughs> 의미야.
맞아.
내 아내.
진짜 내 아내, 내 남편이 정말 천사로 보이는 마법.
진짜로?
그리고 내 같이 함께하는 분이 그래서 장훈이 나오는 프로그램들은 다 챙겨봐. 이제 수근이랑 같이 하는 그 도사님 나오는 프로그램 그것도 되게 재밌게 보고 아는 형님이랑 다 즐겨봐가지고 꼭 전해달래. 너무 팬이라고.
자.
아, 먹으라는 거지 뭐.
아, 저기 아니요. 헤어졌다면서. 내 얘기 들었는데.
아, 말하지 마. 그거 자꾸 그런 얘기를 해.
뭘 산에서 다 얘기하고 그러는 거지 뭘 우리끼리 있는데. 아, 약수를 뭐. 이야, 이 뭐. 아, 우리 홍일점 왔네.
아빠! 나 왔어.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셨네요.
뭐 헤어졌다고?
아, 그 얘기 하지 마요.
자, 다들 모였습니까?
네.
예, 또 유서 깊은 아는 사랑 산악회에 오신 이제 신입 회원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저 먼저 이 짝은 우리 저 아는 사랑 산악회 정신적 지주 우리 김영남 회장님.
예.
멋있다.
자, 반갑습니다. 아는 사랑 산악회의 회장이고요. 여러분들의 그 모든 건강 그리고 체육, 스포츠 이런 거는 제게 맡겨주십시오. 아시겠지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아는 사랑 씨는 그 구호가 있어요.
구호요?
열정, 열정, 열정입니다. 아시겠지요? 예. 자, 다 같이. 열정, 열정, 열정! 됐어. 근데, 그래. 자, 제가 그 한 사람씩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저 이쪽부터, 우리 슈근 씨.
네.
야, 슈근 씨가 이 겉은 질을 보여도 굉장히 빨라요.
날다람쥐
삼각산 날다람쥐야.
날쌘 노래야.
굉장히 빨라요. 우리 수근 씨 박수! 그리고 저기 영철 씨.
예, 예.
우리 영철 씨는 저기 고향이 또 울산이야.
울산.
예. 나랑 동양이거든.
예, 아, 예. 울산 맞습니다. 당당 가라당당당당당.
머리.
아, 회장님 말씀하시는 지금.
그래, 얘기하세요.
분위기 띄울라.
회장님 좀 뭐라 말씀하시는데.
그만 좀 처먹어 거기는. 그만 좀 처먹어 거기는. 얘기하는데 밥 처먹고 있어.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소개하고 있잖아요, 소개.
그래도 소개를 하는데 회장님 듣지도 않았는데.
아니, 회장님 좀 먹으면서 얘기 들으면 안 됩니까?
아니, 먹어도 되는데 그 옆에 그 탈색한 사람 누구예요?
나 기억 못해요.
아, 상민 씨구나. 네. 아, 그러네. 아, 그래.
탈색한 게 아니고 저 머리가 생 거예요.
아, 머리 탈색하라니까. 야, 그리고 우리 멋쟁이.
회장님, 회장님.
그래. 야, 멋져. 우리 그 호롱 씨인데. 이야, 호롱 씨가 고향이 또 마산이지.
예.
마산에서 옛날에 그 어두운 생활을 청산하고 지금은 멋지게 이제 그 정육점.
예.
정육 운영하고 있어요. 자, 박수, 박수.
야. 열정, 열정, 열정. 예. 거기 사물 어디 있어?
그래, 사러 온 거. 자, 광용아, 이제 네가 좀 해봐라. 어? 목이 너무 아파.
자, 먼저 저 끝부터.
예, 예.
우리 저 상민 씨. 그 상민 씨 저 직업이 뭐였더라?
사업이 그 지금 그 나이트클럽 크게 할 거야.
아, 맞아. 상민 씨 저 나이트클럽 사장이니까 회식하거나 뭐 그런 거 필요한 분들 계시면 상민 씨한테 연락하시고.
수원에서.
예, 우리 가게로 오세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그리고 저기 저 덩치 엄청 큰 저 스씨. 스씨는 저 세탁소 합니다. 세탁소.
예. 아니야, 그 도배.
도배도 하고 도배도.
위를 사다리 안 타고 붙여버려.
맞아. 도배도.
사다리 안 타고 이래 해버려.
맞아.
이거저거 다 합니다.
예, 예. 사업을 많이 하거든.
예, 예.
그리고 그 건물이 스씨 거야.
그래.
월세를 안 낸다.
좀 애매한 거.
예. 민 씨는 오늘 저 따님이랑 같이.
민 씨야. 우리 딸이랑 같이 왔어.
안녕하세요.
야, 아니 따님은 내가 오늘 처음 봐가지고.
아, 우리 그 딸 미연인데 아주 또 예쁘게 생겨가지고 아주 저기 뭐야 공부도 잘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들 탐내하지 말아요. 알았죠?
탐내다. 노래를 잘한다 하던데.
아, 노래도 엄청 잘하지.
아, 근데 그 우리 아들이 좀 있거든요.
예.
아들이 만나면 괜찮겠다.
무슨 말이요?
우리 아들 그 민수라고 있어요.
미연이가 아깝지.
환 사장.
환타, 환타.
아, 환타, 환타.
아이고, 환타, 환타.
예, 우리 환 사장 저 노래하거든.
야, 노래 엄청나게 잘해.
목청이 엄청 좋아.
노래가 야, 끼가 막 심금을 울려 막.
그 우리 저 이 아는 사랑 산악회에서 혹시 뭐 저 축가 아니면 고희 뭐 환가 이런 거 필요하다. 그건 무조건 우리 환 사장. 예, 저 브라인. 브라인.
네네.
아, 브라인. 아, 예, 예, 브라인.
발음 정확히 해야 돼요. 브라이언.
브라인. 브라인.
브라리언.
브라리. 브라리.
브라리언.
우리 브라리는 외국서 왔다고.
아, 맞습니다.
예.
뭐라고 왔어요?
청소, 청소, 청소.
아, 맞아, 맞아. 청소 굉장히 잘해.
청소를 했었죠.
결벽증이 있어, 이 사람.
예, 완전히 청소를 기가 막히게 하고.
그래, 언제 그때.
나 청소하는 거 좋아하고.
혹시 이제 이사할 일이 막 많잖아요.
예, 예.
이사 청소까지.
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거꾸로 있어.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